여러분, 태풍 때문에 문을 안 열었대요. 감동 실화다.
이 정도 태풍에 문을 안 열다.
와, 당연히 문은 안 열었습니다. 울고 싶다. 아니, 되는 일이 이렇게 하나도 없냐. 여기가 타이베이 메인역입니다. 지금은 팀호완으로 가고 있어요. 점심을 먹으러. <laughs> 맛있어?
맛있다. 맛있는.
맛있네.
자, 먹어도 되겠습니까?
네, 드세요.
밥 있다.
이렇게 해서 거의 4만 원. 하늘 봐. 여기서 사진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변함없을 듯. 남동쪽 470km.
300km 아니면은 영향권이라 하더라고.
저녁 9시 300km. 저희 오늘 타이완에 왔는데 내일부터 태풍이 온다고 합니다. <laughs> 저희의 에어비앤비 숙소입니다. 와, 개미 개오반데? 몸이 벌써부터 근질근질해. 호텔 못지않게 괜찮나요? 라고 생각했는데 개미 때문에 갑자기 확 기분이 나빠져 버리구만. 진짜 태풍이 올 거긴 한가 봐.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아빠.
아니, 용산사.
아빠 소개시켜줘야지.
난 지원. 여기는 하면 아빠가 용산사 이렇게 하는.
명산스.
맞아?
몰라.
<laughs> 이제 야시장을 갈 건데요. 야시장 이름이 이제 화서 야시장을 갈 거예요.
화서 야시장. 가자, 이제 밥 먹으러.
밥 먹으러 갈게요.
오늘은 버스 투어를 예약해가지고 버스 투어를 할 겁니다. 제가 이번에 눈썹 그리는 걸 안 가져와가지고 눈썹을 아이라인으로 그려서 되게 이상해요. 이거는 간장조림 고기면이고 얇은 면입니다. 이거는 면이 두꺼운 거고요. 아, 이게 수제비 같다고 한 건가 보다. 후기에서. 이거는 간장 닭다리밥.
이건 뭔데? 이건 미역국 같아요. 여기는 이런 국물 좋아해.
아, 지금
우육면 끝내줬어요.
모르겠네요. 아, 방금 별거 없다며. 거짓으로 얘기하십니까?
아, 이건 방송용이고.
<laughs> 사실대로 얘기해야죠.
아, 아니 전체적으로 맛있었어.
먹을만 했지 그냥. 타이페이 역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버스 투어를 하러 갑니다. 근데 이따 오후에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아니 태풍이 온다고 해가지고 걱정이에요. 아, 자. 진짜 성의 없네.
이게 불꽃이야.
우리 모두 화목하자. 오!
<laughs> 바람에 흔들거려.
흔들거려. 어.
닭갈비가 엉덩아. 이 닭 좋아한다. 맛있어?
어.
이리 와.
닭 날개 뼈를 빼고 밥을 넣은 거래요. 근데 여기도 좀 그 특유의 향이 나긴 한다.
그래도 맛이 괜찮아. 응.
여기는 고양이 마을입니다. 안녕. 자고 있어. 이 터널도 고양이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안녕. 얘도 자고 있어.
Thank you. Thank you. 꽃게튀김을 샀습니다. 엄청 고소하고 맛있어요. 버섯구이입니다. 이거 위에 양념 조금 spicy.
일단 저부터 사세요.
매운 소스는 진짜 맵습니다. 뭔가 후추도 있었던 것 같아요. 완전 존맛. <laughs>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빨갛진 않다. 근데
먹어봐.
되게 이국적이게 <laughs> 생겼다. 엄청 맛있진 않고 그냥 먹을만한 정도. 볶음밥입니다. 타이베이역에서 스린역에 와가지고 이제 택시를 탔어요. 저희는 오늘 고궁박물관에 갑니다. 계속 비가 오고 있어요. 여러분, 태풍 때문에 문을 안 열었대요.
아, 이 정도 태풍에 문을 안 열다니.
감동 실화다. 와.
태풍하고 뭔 상관이야?
아, 사람들 그래서 여기 사진만 찍고 가는 거야? 뭐 해야 돼, 이제? 와, 진짜 높다. 허리 꺾이겠어. 여기도 지금 휴업령 때문에 늦게 연대요. 2시에 연다고 합니다. 높긴 높다. 근데 롯데월드 타워보다 더 높대?
아니, 롯데월드 타워가 더 높대. 여기가 중국말로 스스난춘?
스스난추? 태풍 대비한다고 이렇게 창문에 테이프를 붙여놨어요. 당연히 문은 안 열었습니다. 뭐해 이제?
저기나 봐. 여기 배경으로 해서 101 빌딩.
울고 싶다. <laughs> 아, 근데 되는 일이 하나도 없냐? 오늘 뭔가 일진이 꼬여서 아침부터, 그지? 맥도날드가 이렇게 닫을 줄 알았냐고. 맥도날드가 휴업령 때문에 어제 12시에 끝났대.
다 닫아버린 거야? 아, 그럼 동영상으로 나가요. 타이페이에서 320km.
옹채나물 볶음이래. 아, 국물이 아빠처럼 저기 흥건해요.
아주 뜨겁지도 않다.
맛있는데?
나 3개째 먹었어. 몰라. 원래 그 볶음밥하고.
병아리. 맛있습니다. 요거는 디저트입니다.
아이고.
맛있다. 차 맛있다.
마음에 든다.
저희는 딘타이펑에서 다 먹고 이제 전망대를 보러 갈 겁니다. 네, 들어오니까 좀 살만합니다. 밥도 먹고 배도 부르고. 아빠 딘타이펑 어땠어?
음식 너무 맛있었어. 최고야, 최고.
칭찬 보십니다.
계속 느끼한 데가 더 많아. 그런데 기름진 거 먹다가 여기는 아주 맛있었어.
<laughs> 어젯밤에 먹은 거는 좀 너무 심했지?
느글느글했는데
아빠가 어제 카베진을 몇 알이나 먹은지 몰라요.
기름기가 많아서 탈이 났었지.
대만 음식이 진짜 기름기가 많은데 딘타이펑은 기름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맛있게 잘 먹었어요. 삐까번쩍하다잉.
This way, please.
아, 오케이.
And this is the priority pass.
아,
When you want to go down, remember to show this one.
감사합니다.
Thank you.
벌써 저만큼 올라갔어? 와.
25초, 30초, 37초.
와. 37초. 37초 만에 80 몇 층 온 거야? 우와, 괜찮네.
보이네.
어디?
저기가 그거 공항인가 보다.
아, 저기.
11시 방향.
에그케이크로? 귀여워요. 여기는 중정기념관. 홍러우?
이게 뭔데?
우리 심원에서 비 오는 날 잠깐 사진만 찍었는데.
아,
<laughs> 기분 좋아라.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려올 땐 45초. 정말 신기하군. 제가 오늘 이거 보러 왔거든요. 근데 태풍 때문에 이렇게 막아놨습니다.
삥 도는 코스 같은데.
얘는 마라 샤브샤브고요. 얘는 야채 웰빙 샤브샤브입니다. 두 가지 맛을 고를 수가 있어요. 와우. 이게 모두 2시간 동안 무제한이에요. 아, 우리 오키나와에서도 무제한 한번 갔었잖아. 그때 진짜 많이 못 먹지 않았어? 고기 먹으러?
아, 거기 구워 먹었을 때 많이 못 먹어?
그때 진짜 못 먹었어. 저희 가족은 입이 짧아서 많이 먹지 못해요. 그래서 원래 뷔페를 잘 안 다녀요. 저희가 어젯밤에 여기서 밥을 먹었는데 저희는 기름기가 너무 많아서 맛있게 안 먹었는데 동네 맛집인가 봐요.
제1공항청사.
이거 버리지 말고 두고 가보자, 지도. 취소가 있는가?
저희는 체크아웃을 하고 나왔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고궁박물관을 시도해 볼 거예요. 오늘은 문 열었겠지? 오늘은 공항에 가는 날이어서 타이베이역에 가서 짐을 맡기고 고궁박물관으로 갈 겁니다. 그냥 무난하다, 내 거는.